잡아,
안전하게 핸들 잡아.
안전하게 잡아.
속도는 내가 볼 때 저번보다.
누나, 잡아라.
그때는 팍팍 튀어나가고 하더니.
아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핸들 잡아라. 옳지. 수민아, 수민. 수민 안녕. 수민아, 제발, 뱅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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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뱅기 있네. 단발을 허리에 맸다.
아니, 맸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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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그처럼 저래 되나?
매면 저리 된다. 아, 아, 도리마. 자, 아, 아.
이순민 씨.
사랑해요 해봐. 한번 사랑해요. <laughs> 아우 코야, 아 코야. 사랑해요. 어. 손잡고, 손잡고. 한번 안아줘. 아, 안아줘. 안아달란다.
할머니 힘들거든.
자, 내일 걸어가자. 내일 걸어가자. 가자. 뭐라고 오셨노? 어? 뭐라고?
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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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
곱살이.
어, 준미 저기 봐. 우와, 저기 봐. 어, 저기 봐. 어, 낸내코 하자, 낸내코.
네네. 네네, 네네, 네네. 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어디?
걸렸네요.
네네, 네네.
낸내코 누우세요. 그렇지. 아이고, 하고.
옳지.
지나가 들어왔고 약에다 인천사들
뭐야, 잠 안 잘 거야? 신나서 잠이 안 오지. 안녕하세요. 옳지.
옳지. 아이고, 잘하네.
<laughs> 다시.
누가 없는데?
다시 해봐.
카메라.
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저기 보고 해봐. 아이, 예쁜지. 네?
잉크.
잉크.
다시 해봐. 한 번만 더. 안녕하세요. 자,
카메라 하려고?